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대성창투입니다. 대성창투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어느 한쪽에 갖고 있지는 않고요. 당일 수급도 어느 한쪽에 강하게 들어오질 않아요. 트레이딩 했다는 얘기입니다. 수급상으로 봤을 때. 그리고 이제 거래량이 실리면서 강하게 지금 치고 올라가고 있다. 그러면 거래량이 계속 유지를 해줘야 간다는 소리잖아요. 거래량이 감소하면 좀 밀릴 수 있거나 옆으로 횡보할 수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일단 각도가 급하게 치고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면 이런 놈들은 마지막 봉에, 마지막 봉의 저가를, 그러니까 마지막 봉이 아니라 마지막 전봉이 되겠죠. 그 전봉에 저가를 이탈하자면 그냥 홀딩을 하거나, 홀딩을 하거나 아니면 오일선 이탈하는 음봉이 떨어지기 전까지 홀딩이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제가 잡을 수 있는 목표치는 최대치로 잡아도 이게 박스에 대칭으로 갈 수 있는 요런 N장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사천삼백삼십 원이 제가 잡을 수 있는 일단 기본적인 N장 목표치예요. 그럼 여기서도 이제 마디를 갖고 이제 한 마디 더 가고 두 마디 더 가고 뭐 이런 식으로 잡을 수 있는데, 요 상태에서 일단 그러면 사천삼백삼십 원에 요 자리를 지켜주거나 아니면 여기 이삼육짜리 정도만 지켜주게 된다면 한 번 더 튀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이제 한 마디 더 간다는 소리거든요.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분봉으로 가서 이제 십팔 일 말씀드렸는데 요거 다 지워버리고 날짜 쓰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현재 상태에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그냥 마지막 추세선은 요렇게 나와요. 각도가 좀 급해요. 그러니까 요 추세선 하단만 이탈하지만 한 번 더 갈 수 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상방으로 가게 된다면 분봉상으로 봤을 때는 요렇게 일단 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이 정도. 그럼 얼추 뭐 오천칠십 원 정도. 그 다음에 이제 강하게 가게 된다면 여기서 요렇게 올라가는 N장이 돼버리거든요. 이게 아주 강하게 가는 N장의 목표치예요. 뭐 많이 크게 가게 된다면 오천칠백십 원 정도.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고, 요 추세선보다는, 요 추세선보다는 단기적으로 봤을 때 요 추세선의 관여가 더 큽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같이 그시고 얘를 복사해서 추세선을 요렇게 올리세요. 요 구간에 강하게 넘어가야 된다라는 거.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하방으로 봤을 때 지지라인은 요 정도 구간이 사천, 사천오백십 원, 그 다음에 사천삼백, 사천삼백육십오 원이 여기 저점, 여기 저점이나 육십일선 이탈하는 그 저점을 갖고 손절 잡고 갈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직까지 눌림목이 없기 때문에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